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이십칠 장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오늘부터 예레미야 이십칠 장 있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와 있던 각 나라의 사신들이죠. 각 나라의 사신들에게 예레미야가 멍에를 만들어서 다 하나씩 보내줍니다. 어떤 퍼포먼스죠. 예언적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멍에를 만들어서 예루살렘에 주재하고 있는 각 나라의 사신들한테 보냈다. 그 왜 보낸 겁니까? 뜬금없이 사신들이 갑자기 예레미야 선지자가 보낸 멍에를 받아들고 이거 왜 보냈냐, 이게 뭐냐 이게 맞죠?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때 예레미야의 말이 뭐였습니까? 결론은 그거죠. 내가 바벨론 왕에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내가 모든 권세를 줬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너희들의 모든 나라들, 여기 나와 있죠. 에돔과 모압과 암몬 그리고 두로와 뭐 시돈 그런 모든 나라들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종처럼 말이죠. 종처럼 멍에를 맨 짐승처럼 그렇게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된다. 예루살렘을 포함한 각 나라의 운명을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은 각기 독립적인 어떤 주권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을 추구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나 여호와는 이미 뜻을 정했다고 하는 거죠. 너희들의 모든 나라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멍에를 맨 짐승처럼 복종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예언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clears throat> 일단 중요한 것은 독자적인 세계는 없어요. 각 나라들이, 각 개인도 마찬가지지만 각 개인과 나라들은 독자적인 그들 민족의 어떤 자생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를 허락하신 주의 뜻이 이를 때까지, 여기 있는 말씀처럼 오늘 칠 절에 있나요? 네, 칠 절에 보면 나오죠. 중간쯤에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각 기한이 이를 때까지 그 나라가 존속하는 거죠. 그 나라. 그 나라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정해놓으신 땅의 기한이 찰 때까지만 그 나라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을 포함해서 어떠한 나라도 독자적인 자기의 의지로 존재하는 나라는 지상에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 근방의 모든 나라들을 다 복종케 하실 거라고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보냐 하면, 왜 하나님이 굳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멍에까지 짊어지게 하면서 말이죠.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어라 말이죠. 아, 예레미야가 무슨 소새끼입니까? 소, 소입니까? <laughs> 소도 아닌데 왜 선지자의 목에다가 멍에를 만들어서 그걸 걸라고 하시는 거예요. 소한테나 뭐 그 멍에를 메우지 사람한테 멍에를 <clears throat> 메우진 않잖아요. 이렇게 예레미야의 몸에 멍에를 매게 하고 각 사신들에게 멍에를 다 말하자면 선물로 보내줌으로 말미암아서 한 왕에게 매일 운명을 지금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 자체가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어떤 큰 그림의 일부예요. 세상 모든 나라는 세상 모든 나라는 한 왕이신 예수께 다 결국은 복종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나라들은 예수의 나라에 결국은 복종케 된다. 이런 예언 자체가 계속 이어지죠, 그죠? 다니엘서도 나오죠. 다니엘서도. 다니엘서도 나오지만 큰, 큰 금신상을 만들어서 <clears throat> 왕이 절하게 했는데 꿈을 꿨는데 꿈 가운데 다니엘의 예언이 그거 아닙니까? 모든 나라들을 자체를 깨뜨리시는 한 뜨인 돌, 그 산 돌만 가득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한 왕 대신 예수께 복종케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단 말이에요. 모든 나라들이, 모든 개인들이 그 독립적인 자기들의 세계를 추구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예배 전에 했던 말씀처럼 절대적인 자기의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모든 주의 이름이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절대적인 나의 세계. 우리 인간은 이제 나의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상상하고 내가 꿈꾸는 세계 있지 않습니까? 내가 목표로 하는 나의 세계, 내가 상상하는 나의 아름다운 인생, 그 아름다운 내 인생을 딱 만들어 놓고 그 인생을 내가 유지하기, 만들기, 만들고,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주의 도우심을 구한단 말이에요.
교회들마다 마찬가지죠. 교회들도 그들이 추구한다 교회가 있어요. 각자가 추구하는 어떤 교회의 그림을 그려놓고 그 만들어진, 본인이 만들어진 그 그림대로 이루어질 것을 구한다는 거죠. 주님 앞에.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다 각자가 자기들의 존재를 절대화해서 내 존재를 지켜줄 수 있는 그 신의 이름을 불러요. 나는 망해서는 안 되겠고 내 가정은 계속 잘 굴러가야 되겠고 우리 회사, 우리나라 다 마찬가지죠. 그런 나의 세계를 절대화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모든 시도들이 사실 우상숭배의 허무한 짓인데, 하나님은 지금 각자 자기 나라의 존속을 꾀하는 그 각 나라의 대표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멍에를 선물함을, 선물함으로 그들 나라의 운명을 지금 하나님이 확정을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 복종케 하는 것으로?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 왕에게 내가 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작정 앞에 그 모든 나라들의 민족, 그 운명 자체를 다 확정을 지어 놓으신 거죠. <clears throat> 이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어떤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방금 한 말씀처럼 예수님의 나라의 다 모든 나라들을 이제 무릎 꿇리고, 무릎을 꿇리는 건데, 특별히 그런 과정에서 왜 구태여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에게 멍에를 지워야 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사실 백성들 입장에서는, 백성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엄밀히 말하면 백제가 오든 고려가 오든 뭐 아무 상관없어요. 백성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줄 나라가 오면 그걸로 끝입니다. 정말 어떤 사람들이 뭐 비난할 수 있지만 일본이 온다 하더라도 조선시대 때 고통받던 그 민중들은 일본이 와도 어때요? 자기들의 삶을 편케 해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일부 깨어있는 사람들이야 독립을 추구하지만 대다수의 백성들은 내 삶만, 내 인생만 좀 잘 챙겨주면 그걸로 만족이죠. 자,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굳이 멍에를 매게 하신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 하면, 어떤 사람도 어떤 사람도 순순히 자기의 세계를 기쁘게 이렇게 주 앞에 양도할 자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예언을 듣고 하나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다 복종케 하기를 주님이 정하신 겁니까? 그럼 알겠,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기쁘게 그럼 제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만유의 주님이시다, 제가 섬기겠습니다라고 우리가 이제 말한단 말이죠. 예수님을 만유의 주로 섬기겠다라고 우리가 말을 한다고 하지만 그 말의 진정한 뜻은 뭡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겠다라는 그 말의 의미는 뭐예요? 나의 독자적인 주권 자체를 포기하겠다는 뜻이죠. 포기하겠다. 나의 독자적인 나의 주권 자체를 양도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또, 그 말의 의미는 또 뭡니까? 주님이 나를 살리든 죽이든, 그 왕이 나를 살리든 죽이든 그 왕에게 나의 모든 고난을 다 위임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추구하는 나의 절대적인 어떤 꿈의 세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세계를 존속하기 위해서 또 다른 누구에게 복종한다, 복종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죠. 그 왕이 나의 세계를 유지하게 도와주겠대? 그럼 내가 섬겨, 섬겨드리지. 섬겨드릴게. 내 세계를 지켜주는 한. 근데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왕의 진정한 왕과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지금 오셔서 예수가 우리의 왕으로 오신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왕께 드리는 우리의 경배를 받으소서라고 고백할 때 그 의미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게 왕 되신 주님을 섬겨드리면 그 주님이 내가 원하는 나의 소박한 나의 세계는 그거는 지켜주시겠지라고 하는, 소박한 내 세계를 보호받고 존속을 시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 우리 왕이여 라고 한다면 그건 지금 진정한 왕과 그 왕께 속한 백성의 자세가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 예수 우리 왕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 그 왕 되신 주님이 나를 살리든 죽이든 가난케 하든 부하게 하든 아프게 하든 건강케 하든 나의 삶 전체에 대한 모든 주도권을 그 왕에게 완전 백 퍼센트 양도를 해야 그게 비로소 왕과 그 왕께 속한 백성의 바른 관계로 정립이 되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간사합니까? 우리는 간사해서 이렇게 미리 고개 숙이고 허리 숙여서 섬겨드리면 그럼 주님께서 내 세계를 보호해 주겠지. 내가 꿈꾸는 소박한 내 행복한 세계 정도는 보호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얄팍한 계산을 깔고 <laughs> 주님을 우리가 왕이여 섬긴다는 거죠. 그거 주님께서 다 아시죠, 물론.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서 어때요? 예레미야의 목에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점잖은 어떤 대우를 내 역량에 맞게끔, 역량에 맞는 어떤 그런 대우를 주 앞에 주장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는, 사회에서는 스카우트 제의 들어오면 본인이 벌인 연봉을 제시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나는 연봉 일억 원한다. 나 자신을 회사에다가 충분히 어필을 해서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어떤 그런 대우를 요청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관계로 나설, 나설 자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새로운 언약을 체결코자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십자가 앞에서 그 왕과 백성과의 관계를 체결하시는 거예요. 어디에서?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왕과 백성 관계를 맺는다라는 그 의미는 무슨 의미냐 하면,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저주로 쳐 죽이듯이 우리 모두는 우리의 역량에 비례한 어떤 대우를 요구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다 지금 저주를 받아서 지금 죽음 상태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뭘 다른 걸 요구할 수가 없어요. 예전에 왕들은, 뭐 제가 아는 뭐 로마 제국 같은 경우에도 로마 제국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일찌감치 성문 열고 항복한 나라들에는 강화를 맺어가지고 굉장히 그 나라를 아주 좋게 대우해 줍니다. 근데 왕이 쳐들어왔을 때 반항한다. 반항하면 그 나라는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는 우리와 강화를 맺으시는 게 아니에요. 평화로운 조약을 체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어 마땅한 자로 지금 진노의 심판으로 죽이는 그 서슬퍼런 말이죠. 칼날로 우리를 지금 죽여버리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우리를 죽여버리는 그 우리를 전멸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아주 엄중한 전멸의 그 말발굽 가운데서 우리가 주 앞 주님과 이 언약을 언약을 맺는다고 하는 거죠. 거기에 자비는 없어요. 따라서 예레미야도 주님, 제가 신실하게 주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뭐 이렇게 꼭 멍에를 메고 이래야 됩니까? 좀 점잖게 말로만 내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 안 통해요. 예레미야도 또 예레미야도 하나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죄인, 너도 죽어 마땅한 죄인, 다윗도 죽어 마땅한 죄인, 모두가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고 하는 그 죄인됨을 그냥 다 폭로가 되면서 폭로가 되면서 아무도 아주 한 점 흠없이 당당하고 의롭게 이 하나님과의 언약에 나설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인물들도 단 하나의 오점도 없이 예수님과의 피의 언약 가운데 동참한 사람은 없어요. 아브라함도 노아도 마지막에 술을 먹고 뭐 하체를 드러내고, 베드로도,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새 언약을 체결할 때에는 어떤 사람도 당당하게 자기의 의로움에 근거해서 언약을 맺을 자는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선지자도 멍에를 매야 되는 거죠. 모든 우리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주 앞에 나올 때는 뭔가를, 주님, 제가 이 정도는 좀 주 앞에 좀 보장, 보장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생각하는 요만큼 정도는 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삶을 좀 보장해 주세요 라고 말을 못한다는 거죠. 동영제가 뭐 학원장하고 계약 학원에 그 저 하고 할 때 마찬가지죠. 뭔가 서로 이렇게 딜을 하지 않습니까? 나도 뭔가 요구하고 내 가치가 있으니까. 그렇게 모든 관계성 속에서는 내 역량과 내 능력 자체를 전제하고 이 뭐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딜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모든 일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죽어 마땅한 죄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일방적인 주님의 은총으로 나, 불러나왔기 때문에 본인들의 어떤 인격적인 뭔가를 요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바벨론 왕을 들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 때문이냐 하면, 옛날에 왕들이 쳐들어와서 이걸 때려 부실 때에는 전멸이에요. 전멸. 다 종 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도 다 죽여버렸고, 죽여도 뭐 아무 문제 없어요. 죽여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그 계약을 체결하실 때에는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님을 앞세워서 계약을 체결하시는 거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임당한 예수님처럼 너희들도 벌거벗기고 아무것도 없이 다 뺏기고 배신당하고 그렇게 죽어 마땅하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깔고 우리와 언약을 체결하시는 거예요. 멍에를 맨 짐승처럼 우리는 어떠한 것도 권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게 지금 주께서 말씀하시는 요지예요. 바벨론 왕에게 다 내가 복종을 복종하도록 내가 만들어 확정했다고 하는 그 말 그대로 이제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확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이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 한다는 그 말 가운데에는 우리는 어떠한 권리, 어떠한 주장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죽어 마땅한 십자가의 그 형벌의 자리에서 우리가 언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주님, 주께서 저를 이대로 죽이시든 이대로 지옥에 보내시든 이대로 주께서 나를 뭐 병들게 하시든 멍에 맨 짐승처럼 우리는 주 앞에 아무것도 요구할 권리가 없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그 관계성까지 주께서 인도, 그 관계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멍에를 메고 바벨론 왕에 관한 예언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인간은 굉장히 고귀해, 고귀해 보이잖아요. 굉장히 인간이 존귀해 보이지만 얼마 전에 무슨 여, 여대생인가요? 뭐 스무 살 먹은, 아니 스물 몇 살 먹은 사람이 패딩이 버스 뒷바퀴에 걸려가지고 차에 치여 죽었다면서요. 아, 패딩이 문짝에 걸렸나? 패딩이 문에 걸렸는데 기사가 출발하는 바람에 끌려가다가 뒷바퀴에 치여서 죽었잖아요. 이십 대 여성이. 사람은 존귀한 것 같지만 죽음의 순간에 보면 그렇게 허무한 게 없어요.
아무리 사랑스러운 딸이지만 뒷바퀴 치워 죽은 그 딸을 그 부모가 품고 자겠습니까? 냉동실로 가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앞에 세울 때는 그 죽음 앞에 죽음을 전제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전제하고 언약을 체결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앞에서 운명적으로 운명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얽히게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멍에를 메고 예남을 통해서 결국은 어디로 가는 겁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께로 연결되는 거예요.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그 운명이 지금 예레미야의 멍에를 맨 예레미야로 연결되는 겁니다. 운명적인 만남이에요. 모든 성도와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말씀했는데 그 십자가를 따라오라는 그 말이 이, 이 시대에는 예레미야에게는 지금 멍에를 메고 따라가는 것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그 멍에 나를 안 매. 모든 성도에게 멍에를 맨 것처럼 절대적인 복종을 요구받는 그런 <clears throat> 그런 상황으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자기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십자가처럼 나도 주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자요, 멍에를 맨 짐승처럼 할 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거. 아, 오늘 멍에를 매다가 주인이 아 내일을 이제 때려 죽여서 도축해서 소고기를 먹는다 할지라도 그 소가 무슨 말을 합니까? 오늘 내게 멍에를 지었다고 하는 것은 생사여탈권을 다 주께 맡겼다는 뜻이에요. 뭐 더 살기를 뭐 내가 바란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는 거고, 높이시면 높은, 낮추시면 낮추는 거고. 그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지금 멍에를 맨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멍에를 맨 예레미야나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그 삶도 멍에 맨 삶이고, 그 모든 삶은 어디로 이어진다? 결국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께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십자가 지신 예수님과 이게 운명적으로 얽혀있는 자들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어때요? 죽도록 복종하신 거 아니에요. 죽기까지. 그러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멍에 맨 짐승이 이게 뭐 말없이 죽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운명적으로 지어져 있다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기 때문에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고 주의 뜻대로 그냥 인생 가는 겁니다. 새삼스럽게 뭘 더 하려고 하는 시도 자체가 그게 새삼스럽게 뭘 더 하려고 하는 그게 굉장히 의심스러운 거예요. 너 왜 이렇게 충성, 충성하려고 그러지? 그 새삼스럽게 충성하려고 하는 그 의도가 뭐냐 말이죠. 그 의도가 의심스러운 거예요. 멍에 맨 짐승은 본인 의도가 없어요. 주인이 이제 이래 하서 주인이 멍에를 지우고 끌고 나가서 밭을 갈면 밭 가는 거고, 주인이 이제 가져가서 그냥 외양간에 집어넣으면 들어가는 거지. 주인이 뭐 제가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 그, 저, 소가 말이죠. 소가 지 스스로 나와서 뭐 외양간 나와서 밭을 매러 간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성도는 그냥 일상을 살아가면 되는데, 일상을 살아가면 되는데 뭐 굳이 뭐 선교를 뭐 나는 가야겠다 뭐 이렇게 뭔가 따르게 뭐 설친 자체가 이게 좀 의심스러운 겁니다. 너 왜 이렇게 하지? 그렇게 한다고 주님이 알아주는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는 한 번 주님께 다 복종케 되는 길로 가게 돼 있는데, 그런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뜻대로 알아서 주님이 우리 위에 멍에를 지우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이 말씀을 베드로한테 어떻게 적용시킵니까? 아, 젊었을 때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돌아다녔지만 이제는 어때? 이제는 남들이 네게 띠뛰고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간다. 그게 지금 베드로에게 지어진 멍에예요. 예레미야만 멍에냐? 아니, 베드로에게도 멍에고 바울에게도 멍에고, 성도는 다 십자가의 멍에를 지고 앞서가신 예수를 따라가는 겁니다. 언제까지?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처럼 성도 마찬가지예요. 죽기까지 복종케 하는 그 길로 주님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주님이 맛있는 거 먹게 하시면 맛있는 거 먹고, 쉬게 하시면 쉬고, 일하게 하시면 일하고, 그 모든 것이 달리 우리가 뭘 주장할 것도 없고 불편한 것도 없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성도의 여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미 우리의 운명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과 얽혀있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어떤 그 새로운 삶의 근거, 어떤 담대함의 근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의 목에 멍에를 지게 하신 주님, 그리고 인근 나라들 열 왕들의 목에 멍에를 지게 하신 그 주의 뜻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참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왕께 기쁘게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왕 되신 주님, 또한 우리에게도 주님 주신 그 지신 그 십자가를 감당케 하심으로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복된 길로 우리를 새롭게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